자, 어젯밤에 상당히 눈이 많이 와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밑에 집에서 자고, 지금 저 밑에 도로는, 큰 도로는 다 녹았더만, 여기 산길은 얼어갖고 눈도 안 녹았어. 그래 차를 타고 이제 올라가다가 음에 뒤로 빠꾸래 뿌네. 하마터면 완전히 꼬라박아갖고 작살나 뻔했구만. 에요, 봐. 요 미끄러지는 데 보이죠, 이거. 와, 이랬고요. 요쪽에 요 딱 빠져없으면 또 상당히 또 욕 봐버렸을 건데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눈이 쌓여갖고, 이거 봐봐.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어찌 차가 올라갈 거야. 바로 미끄럼 타버리구만. 아이고. 태양이 그래 나가 운전 실력이 좋아가지고 그래 안전하게 저기다 딱 차 모시놓고 이제 걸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좀만 올라가면 <clears throat> 집이 한 200m 올라가면, 아, 춥네. 눈이 해마다 오긴 오는데 뭐 많이 오진 않네. 아이고, 왔다가 그냥 바로 녹아버리는데 별스럽게 이번에 온 눈은 빨리 안 녹네. 이쪽에 또 이거 대나무 숲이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눈도 녹다네. 아이씨, 차 저기다 놔두고 오기 잘했네. 여기로, 어이, 참, 여기로 나가 차를 타고 올라오려고, 응? 그랬네. 아, 추워라. 왜 추운가. 여기 아무도 <laughs> 안 올라왔어. 예, 나간, 나발 떼주기요. 나발 떼주기 첫, 봐봐. 여기 발자국 없죠. 나 혼자 뽀드득 뽀드득. 느낌이, 눈 밟는 느낌이 참 좋네. 여기 뭐 고라니도 안 지나다녔네. 저쪽에 고라니가 많이 댕기는데, 멧돼지도 많이 댕기고. 네, 추워서 안 나오는가?
여기. 아, 여기요. 요 봐봐. 발자국 있죠? 여기. 예. 요. 이것들, 이 고라니 발자국인가? 이거, 요리 지나다녔네. 짐승들이. 여기는 고라니 발자국 보이죠? 예. 저리 쭉 바꿔라 갖고. 어허, 춥다, 추워. 아, 떼요. 여가 오르막길 난코스. 여기 면사무소에서 민원을 져가지고 이 차도 못 올라다니고 사고 날 위험이 있다고 민원을 져서 이 도로를 좀 공사 좀 해주랬더만은, 하이 세상에 면장이 뭐 예산이 없다고 그런가 어쩐가 자꾸 미루네. 이 사람이 그래도 살고 있는데, 어? 민원 해결도 안 해주고. 아이고, 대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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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비대장, 웅이, 경비대장, 너 임마, 너 아버지를 몰라보고, 어? 짖었을 거냐? 웅아, 웅이, 왔어? 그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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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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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뭐하고 놀았어, 너? 어? 웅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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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웅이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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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웅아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웅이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웅아. 아, 춥다. 추워. 야, 몽이. 몽아. 몽아. 야, 임마. 너 임마, 내가 대장인데. 야, 몽이. 짖었을 거야. 아이고, 추워라. 아, 야, 집 다 왔다. 아이고, 추워라. 예. 웅아, 몽이. 야, 야, 짖어. 어?
아이고, 여, 가몽시라. 아이고, 몇 개 달려있네. 이거는 하나 따먹었다, 오늘. 아이고. 으쌰. 아이고, 완전히 어렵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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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짖어? 어? 왜 짖어? 엄마. 짖지 마, 임마. 와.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아이고. 눈이 마당에 그냥 가득 쌓여버렸네. 에헤. 차 밑에요. 고드름, 고드름, 고드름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춥다. 아이고, 아이고, 추워, 추워, 추워. 왜 추워. 이거 안 얼었네. 웅아, 가자. 웅아, 추웠지? 밤새. 아이고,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, 추워라. 아, 딱 찬바람이, 바람이 불게 그냥 바람이 그냥 완전히 찢어져 버리고, 막 얼굴이. 그냥 미쳐버리겠네. 아따야, 난리가 이씨. 에헤. 집에 도착했어, 이제. 야. 아, 설경은 멋있는데, 아, 차가 못 올라와서 여기까지. 그래, 걸어왔습니다. 아, 걸어왔더니 잠깐 이렇게 올라오구만. 자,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.